반환점을 맞은 민선 칠 기 기초단체장의 성과와 앞으로의 과제를 짚어보는 순서입니다. 오늘은 정천석 동구청장 모시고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구청장입니다.
예, 이제 임기 절반을 막 지났는데요.
네,
어, 느낌이 어떠셨는지도 좀 궁금하고 또 전반기를 돌아볼 때 스스로에게 점수를 준다면 몇 점이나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네, 네, 네. 어, 우선 무엇보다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소중한 일상이 많이 망가졌는데 제가 점수를 말하기에는 주민 여러분께 오히려 죄송한 마음이 들고요. 어, 우선 무엇보다도 조선업 불황과 코로나십구 앞에서 어, 지역경제가 많이 이 어렵고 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잘 이겨나가는 우리 주민 여러분과 함께 위기를 기회를 만들어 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자, 동구는 뭐 특히 뭐 코로나십구 사태라든가 또 주력 산업인 조선업 불황 때문에 다른 기초단체장보다 훨씬 더 힘들게 생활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 네.
네, 네.
주민들과 약속한 선거 공약은 뭐 잘 지켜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우리 동구를 바다 관광 체험 도시로 개조해 나가는, 나가는 데는 일단 기반을 닦고 성공해 가고 있고 공약도 백 퍼센트 잘 이행해 가고 있습니다. 아, 다만 이제 일자리와 고용의 위기에 따른 지역 경제가 많이 어려운데 지금 앞을 예측하기도 뭐 쉽지 않습니다만은 단단한 각오로 잘 주민과 함께 직원과 함께 일해 나갈 그런 각오입니다.
예. 지난 이 년간 구정을 이끌면서 뭐 자부할 만한 그런 성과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어, 일단 보배 같은 우리 동구의 이 바다 연안의 관광 자원을 찾아서 체험 관광 도시로 어, 가기 위한 기반은 잘 닦아뒀고요. 이제 모든 행정 절차도 이제 막 끝냈습니다. 아, 시에서 추진하는 케이블카도 순조롭게 진행될 것이고 내년에는 이제 상반기에는 어, 해상 아, 출렁다리도 어, 주민 여러분들께서 보게 될 것입니다. 꽃바위 이 바다 관광 소리 체험길, 설도 수산생물 체험장 이렇게 해서 속속 잘 착공해서 내년에 상반기 또 금년에 하반기에는 그 성과를 맛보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반대로 어, 지금까지 뭐 잘 이루어지지 않거나 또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무엇보다도 우리 이, 그 남옥 마을에 동부 아파트에 그 공공 그 체육 시설이 폐쇄됨으로 해가지고 주민들이 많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공공 문화체육 시설이 하루속히 들어가서 그 불편함을 덜어야 되겠고, 어, 그다음 두 번째로는 우리 그 동구 체육회 때문에 주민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 이제 이제 이번 어, 다음 주 중으로 체육회의 이 종목별 대의원들이 결정하는 데에 따라 가지고 구청에서 체육시설을 계약을 하든지 해약을 하든지 양당 간의 결정을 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끝으로 남은 후반기 이 년 동안 또 어떤 일에 중점을 두실 건지 또 어떤 각오로 임하실 생각이신지요?
네. 우선 그 남은 하반기 이 년 동안은 살맛 나는 우리 동구를 만들어야 되겠다, 여기에 역점을 둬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요. 우선 그 차가 점령해버린 도시를 사람 우선인 도시로 찾아야 되겠다. 아, 그래서 보행로를 많이 만들고 쾌적하고 여유 있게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도시, 매력 있는 도시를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어, 미래의 이 도시 공공 디자인을 통해 가지고 표정이 살아있는 도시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지역 경제가 위기인데 위기를 기회로 어, 반전시켜 가지고 주민들께서 관광도시로서 어, 매력 있는 도시로서 살기 좋은 우리 동구를 응원할 만큼 그렇게 잘 만들어갈 각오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반환점을 맞은 민선 칠 기 기초단체장의 성과와 과제를 짚어보는 순서, 오늘은 정천석 동구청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